자, 저는 슈퍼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나우로보틱스 같이 말씀드릴 건데 오늘 장이 열리지 않은데 왜 영상 찍냐? 당장 다음 주에 주가, 내일부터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종목의 최종 목표가를 우리가 안다라고 하면 투자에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전략을 세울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흘러왔던 이 과정들과 함께 다음 주에 주가가 어떻게 될 건지 위주로 조금 말씀드릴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이 종목이 지금 시중에 풀린 물량들은 많이 없어요. 그래서 결국에 지금 공모가가 6,800원이지만 공모가 대비 거의 2배 이상 이렇게 지금 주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금요일날 보시면 한번 급등이 나온 뒤로 점심에 일단 매도세가 나오면서 주가가 한 번 더 밀리기는 했어요. 그래서 일단 우리가 주주 구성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자, 보시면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시중에 풀린 물량이 전체 발행량의 23%밖에 되지가 않아요. 대신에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한 달 뒤에 풀리는 물량이 지금 풀린 물량의 절반 수준이 풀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VC의 물량들, 하나증권의 물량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된다. 그래서 결국 이번 달에 여러분들께서 급등이 나올 때마다 단기적인 수익 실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먼저 염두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게 지금 당장 다음 주에 상장하는 종목들이 있어요. 보시면 결국에 여기 보시면 하나가 있죠. 로킷 헬스케어라고 있고요. 그 다음 주에는 결국에 지금 4개의 종목이 이렇게 다 상장 예고가 되어 있어요. 거의 매일 상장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다음 주에 이 종목 하나 때문에 수급은 분산될 수 있어도 그 주에 결국에 나머지 날에는 뭐 이렇게 지금 상장하는 종목이 없기 때문에 나름대로 또 수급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들을 본다라고 하면 다음 주에 한 번 더 급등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일단은 우리가 정리하는 전략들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결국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왜 로봇주들이 최근에 이렇게 시들시들하냐, 이거에 대해서는 답은 하나예요. 수급들이 결국에 단기적인 테마인 정치 테마주로 쏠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렇게 좀 재미없는 흐름들이 나왔지만 그래도 우리가 나우로보틱스 지금 보시면 시총이 아직까지 2천억이 되지가 않아요. 그리고 사실상 지금 시중에 풀린 물량이 24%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400억 정도밖에 지금 규모가 시중에 풀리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당장 일단은 주가가 바로바로 이렇게 오르지는 않고 분명히 이 금요일날에 한번 주가가 빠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 내려가는 척 하다가 다시 반등이 크게 나오는 그런 흐름들이 이어질 거다. 그래서 저는 결국 다음 주에 이 고점은 넘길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죠. 여러분들이 이 고점에서 제대로 팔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한번 재미없는 흐름들이 나오면서 또 다시 한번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이 저점을 깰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즉 고점을 찍고 나서 결국에 주가가 흐르는 흐름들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상당히 많은 물량들이 결국에 지금 시중에 풀리려고 하고 있고 올라갈 때만 해도 지속적으로 지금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공모가가 6,800원이고 기관의 평단은 사실상 더 낮아요. 얘들은 이미 3년 전부터 유상증자에 참가를 했고 얘들의 유상증자 평균 가액은요, 대략적으로 3,000원대에서 4,000원대 이 정도에 가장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모가보다 저렴한 친구들의 물량들이 여전히 있기 때문에 이 이슈와 함께 우리가 한 달 뒤 풀리는 물량들도 여기에 있는 친구들이 하나증권의 물량들이 바로 여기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 이번 주에 그리고 이번 달 내로 팔아야 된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여러분께서 궁금할 거예요. 아니 그러면 도대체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데 대응 문자 좀 줘라. 나도 네 문자 받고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주세요. 제 핸드폰 010-2729-6256으로 나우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나우로보틱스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가장 중요한 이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고, 그리고 로봇주 관련된 뉴스들이나 아니면 나우로보틱스 관련된 뉴스들 제가 나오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여러분들 뉴스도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께서 다른 종목도 받고 싶다 그러면 숫자 7 남기시면 제가 또 올라갈 만한 종목들도 같이 좀 보내드리니까 이런 내용도 참고하고 싶다 그러면 숫자 7도 같이 보내주시면 돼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고 따로 제가 어디 뭐 리딩방 들어와야 정보 준다 이런 것도 없고 리딩방 자체를 운영하지 않아요. 그냥 문자 보내드릴 건데 그 문자 받고 판단은 당연히 여러분께서 하시면 되겠죠. 제가 문자 보내드리는 거는 여러분께서 철저하게 참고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고, 그 문자 받고 여러분께서 이제 판단하시면 된다. 그래서 제 번호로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주말인데도 다 등록해 드릴 거예요. 아셨죠? 자, 그래서 결국 차트로 돌아가서 그러면 오늘 그리고 금요일 날과 그리고 목요일 날 상장한 날에 이 거래량과 함께 누가 많이 매도하고 매수했는지 이거부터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자 보세요. 거래량이 2,500만 주 꽤나 많이 터졌죠. 그리고 이미 여기서 10바퀴 사이클이 돌았고 여기서는 6바퀴나 돌았어요. 근데 보시면 개인들이 많이 매수했죠, 첫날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기관의 exit 물량들이 나왔는데 그게 사모펀드, 기타 법인 역시나 기타 금융, 투신 이쪽에서 가장 많은 매도가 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날도 결국에 개인들이 매수했지만 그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 않았죠. 그래서 결국에 기법의 매도가 나오긴 했지만 이전 날과 비교해서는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결국에 이거를 창구별로 좀 보면 가장 중요한 게 지금 키움에서는 오히려 순매수가 아니라 다시 한번 순매도로 바뀌면서 어느 정도 보합이 이루어졌죠. 나머지 창구도 보시면 어때요? 특정 창구에서 지금 매수가 많이 막 들어오지 않았어요. 거래량에 비해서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가 대신증권 창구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대신증권 보시면 이날 많은 물량들을 역시나 팔았죠. 하지만 그 다음날에 매도가 나왔나요? 그렇게 많은 매도 물량들이 나오지 않고 매수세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왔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분명히 아침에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오르고 그 뒤로 좀 떨어졌긴 했지만 결국에 여기서 어느 정도 누군가가 물량들을 받아갔다라고 하는 정황들이 포착이 되고 있죠.
그러면 결국 다음 주에도 어느 정도 그 물량들을 받아먹었던 친구들 때문에 주가는 다시 한번 오를 수가 있다. 상당히 많이 오를 거고 저는 결국 다음 주에 이 고가를 넘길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어디까지 오를 수 있냐? 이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우리가 저항이 있는 구간이 결국에 여기 구간이죠. 여기가 가장 중요한 구간인 게, 왜냐하면 여기서도 한번 떨어질 때 거래량이 팍 실리면서 떨어졌던 구간, 그리고 어제 금요일날에 보시면 결국에 한번 급등이 나오고 나서 떨어졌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다시 한번 터치를 해도 올라가도 다시 한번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정도 17,000원대 구간까지 가면요, 비중을 줄이시는 전략들이 더 유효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종목을 그래도 주목해라 말씀드리냐면, 결국에 지금 정치 테마주로 수급들이 빠져나갔긴 했지만 어차피 선거날 이후에 다시 한번 기존 테마들의 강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로봇주는 결국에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지금 많은 로봇 사업에 지금 뛰어들었다. 삼성 그리고 LG 그리고 어디죠? 그리고 현대, 두산 등 지금 다들 휴머노이드 쪽에 많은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따라서 결국 로봇주들이 커지면서 나우로보틱스도 분명히 다른 로봇주처럼 한 번의 슈팅이 나오면서 이 고점은 넘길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왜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서 일단 팔고 기다리라 말씀드릴까요? 분명히 제가 아까 방금 고점은 넘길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내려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나서 그 뒤로 물량들을 모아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과정들이 있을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당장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물량들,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결국에 이거죠. 이 한 달짜리 보유수 물량들, 이거 일단 조심해야 된다. 이 물량들이 소화가 되는 거를 보고 나서 우리가 들어가야 되고, 3개월짜리 보유수 물량들도 꽤나 많아요. 100만 주. 이 물량들이 왜 문제가 되냐면 VC 물량들은 바로 얘들이 풀리자마자 바로 exit를 할 거예요. VC는 기존 주주, 그리고 가장 중요한 특수관계인과 성격이 좀 다르기 때문에 얘들은 투자 자금을 회수하기 첫 번째 목적을 갖고 있는 애들. 그래서 결국에 이 물량들 때문에 제가 단기적인 접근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당장 내일 또 주가는 한 번 더 흔들 수 있어요. 왜요? 이 금요일날에 결국에 이렇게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흔들어도 결국 이번 흔들릴 때 여러분께서 매수 준비를 하셨다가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때 단기 수익을 내는 스윙 전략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죠. 영상 도움 되셨으면요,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언제 매수 매도 할지 좀 알고 싶다 하시면요, 제 핸드폰 010-2729-6556으로 나오라고 남겨놓으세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